네, 안녕하세요. 초밥맨TV입니다. 한동안 뭐 코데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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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나요, 제가? <clears throat> 하지만 저는 <clears throat> 모든 비중, 큰 비중은 한국전력 주주이고요. 한국전력 주주입니다. 가끔 뭐 위험한 종목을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뭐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좀 이런 이 장세가 이제 대형주, 원래는 좀 안정자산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안정자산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 나머지 이 여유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이런 여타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이런 회전율이 빠른 주식이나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을 여유분으로 들어가는 거는 저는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정자산으로 이제 아무래도 한국전력이 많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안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국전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빠르게. 내일 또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이니까 빠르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뉴스가 좀 괜찮은 뉴스가 나왔는지 먼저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제가 제 유튜브 보는 이 주주님들 중에서는 한국전력 주주님들도 있을 겁니다. 예. 한국전력 주주님들이 더 많기 때문에 한국전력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유니테스트, 주택용 전력, 뭐 석탄, 수출 막히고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일단은 한국전력 지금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로 가서 한국전력의 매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석탄 선물, 화력발전소 비중이 약 매출의 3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으니까 석탄 선물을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석탄 선물 약 톤당 100달러에서 약 53달러 정도 약간 반등을 준 상태고요. 아직까지는 이게 반등이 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약 한 달 정도를 지켜보고 나서 이게 반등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저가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유, WTI WTI도 42달러, 42달러. 근데 지금 대체적으로 이 에너지, 연료 에너지가 액체 에너지에서 이 가스 에너지, 대체 에너지를 천연가스로 옮기는 추세죠. 지금 대체 에너지를 천연가스가 뭐냐면은 셰일석유입니다. 셰일석유. 셰일석유는 트럼프 정권이 이 사업을 추진했던 사업이 셰일가스, 셰일석유, 셰일가스 그런 사업이었죠. 트럼프 왜 유가 전쟁이 일어났던 부분이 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셰일가스랑 셰일 산업을 엄청나게 확대를 했습니다. 그 사업을 추진해 왔고요. 그래서 이 셰일가스라는 거는 가스를 이 원유를 뽑아낸 다음에 그 공간에다가 공기를 집어넣고서 그 공기를 집어넣고 이제 텅 빈 공간에서 가스를 생산을 하는 그 천연가스가 만들어져서 그 천연가스를 생산하는 부분인데, 그 과정에서 먼저 원유를 이제 석유를 엄청나게 생산을 먼저 뽑아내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엄청나게 뽑아낸 석유를 미국에다가 이 오펙 플러스가 원래 트럼프 정권이 원래 가입을 하지 않은 상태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미국에 판 거를 이제 푸틴 대통령이나 뭐 사우디 대통령이 알고서 이제 유가 전쟁을 하겠다. 왜 우리들의 이런 거를 하겠냐. 뭐 그래서 이제 원가 전쟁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트럼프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죠. 셰일 산업이 이 뭐 파산 신청이랑 회생 절차 신청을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원유가 지금 하고 crude oil, 브렌트유죠. 브렌트유가 45달러, 45달러도 괜찮고, 45달러. 하여튼 아직까지는 저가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언제 어떻게 또 상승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마 석탄 부분에서 아마 많은 이익을 한국전력은 취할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전기요금 같은 경우가 좀 빨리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원재료들은 계속 나중에 계속 오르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국가스공사가 요번에 배당을 안 하다 그랬죠? 왜 배당을 안 한다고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까? 예? 가스 선물 보입니까? 가스 선물? 예? 엄청 심각하죠. 지금 원가가, 가스 원재료 자체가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지금 긍정적으로 뭐 해고 판단했었던 이 가스 원재료 가격이 여기서 대량으로 매수를 선물 계약을 했으면은 앞으로 1년 동안은 어느 정도 1, 2년, <clears throat> 1년 몇 개월 정도 이 재고량, 선물 대량 매수 재고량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 한국가스공사가 이 재고량이 얼마만큼 남은 거에 따라서 <clears throat> 앞으로 주가는 얼마만큼 하락할지는 모르는 거예요. 예? 지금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석유, 이 가스 가격이. 이게 가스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게 계속 계속 오른다고 그러면은 현재 가스료가 있잖아요. 가스세 뭐 이런 거, 가스요금도 개편이 안 되면은 한국전력보다 더 적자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 전기요금이랑 가스요금 요거를 개편을 하지 않으면은 이 지금 정부기업이죠. 정부기업은 적자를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적자를. 그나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석탄 가격이랑 유가가 하락을 해서 지금 이제 이 그나마 이익을 취하고 있는데, 원재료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 버리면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한국가스공사는 당분간 이 재고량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추세를 원재료 추세를 봤을 경우에는 가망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아예 쳐다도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재료를 좀 봤는데요. 뭐 유가도 괜찮고 브렌트유도 괜찮고 석탄 선물도 괜찮고 여러 가지들이 좀 괜찮고 이제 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국전력 뉴스 최신순.
아직까지는 뭐 코로나가 뭐 재확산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정부나 뭐 이런 쪽도 되게 지금 여러 가지들이 있고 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아마 연말 정도 돼서는 엄청난 세금을 걷기 위한 이런 정책들이 여러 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국가 예산이 거의 많이 줄어든 상태죠. 이 대국민 코로나 사태로 해서 이제 지원을 해주고 소상공인 지원을 해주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국가 예산이 많이 이 지출이 나가고 국가 부채도 더 생기는 부분도 있고 뭐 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아마 좀 세금이나 요금이 올라갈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한국전력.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좀 괜찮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다우지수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지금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코로나 사태 대비 뭐 얼마큼 오르지도 않았잖아요. 뭐 이제 장기로 천천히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천천히 봐야죠. 뭐 단기적으로 오를 수는 없다고는 하는데, 저는 뭐 단기적으로 올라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하락을 하면은 더 저가에서 매수를 하면은 국가 뭐 이제 이 평생 전기세를 내야 되는 그런 기업 아닙니까? 하여튼 한국전력, 차트, 캔들, 모든 수급, 뉴스, 현재 시황, 좀 괜찮습니다. 평가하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데즈 컴바인, 이거 제 이 세컨드, 매수한 지 얼마 안 된 종목, 세컨드 종목이라고 하죠. 세컨드 종목. 세컨드 종목, 오늘 금요일날 15%가 올랐지만은 저는 팔지를 않았습니다. 왜 안 팔았냐? 뭐 15% 먹으려고 이 주식 산 거 아니니까요. 뭐 15% 먹으려고 이 주식 삽니까? 제 기준이, 저는 이제 매수를 하고 뭐 하고 하는 부분에서는 저만의 철학이 있고 저만의 그런 매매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제 이 기준에 기준가에서 어느 정도가 되지 않으면은 절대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뭐 매도도 안 해요. 매수도 안 하고 매도도 안 하고, 이제 그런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봅니다. 그래서 뉴스를 코데즈 컴바인 뉴스를 보면은 저 뭐냐 그때 15% 올라갔었던 게 저것 때문에 올라갔었나요? 아, 여기는 왜 뉴스를 안 내놓았지? 이게 저거 뉴스가 아닌가 본데, 회사 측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한 뉴스가 아니라 그냥 잡뉴스로 해가지고 껴맞추기로 한 그런 뉴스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팩트가 없이 상승을 해도 꼬라 떨어지니까 코데즈 컴바인 대표적인 뉴스가 있어야지 딱 이 그 관련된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뉴스 아이 마스크 이런 뉴스가 좀 많이, 코데즈 컴바인이 15% 여기 뉴스는 없지만은, 원래 코데즈 컴바인 그게, 일본 불매 운동으로 인해서 뭐 이제 국내 이 시장, 이 쇼핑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었죠. 그래서 이제 애국주, 뭐 품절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가가 상승했었던 부분이 있어서, 금요일날 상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데즈 컴바인이 마스크 사업을 추진을 하면서 마스크 생산, 마스크 판매업을 이제 도약을 한다. 코데즈 컴바인 마스크 사업으로 수익성을 개선을 할까. 코데즈 컴바인이 저거고요. 코데즈 컴바인이 원래 또 이제 이 박영환 대표님이 뭐 이렇게 해서 커피 사업을 좀 했었어요. 호스트 협력이 이제 협찬이 카페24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좀 그런 쪽은 이제 좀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한다고 했죠. 제가 이제 요식업을 하고 있고, 이 외식 산업의 쪽에서 이제 하는 부분을 저도 참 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아는 이제 어느 분이 있는데, 그 분이 여러 가지 사업을 맡으면서 뭐 이제, 뭐 이건희 대표님도, 이건희 회장님도 만나고 뭐 하면서, 이제 이건희 회장님의 그 찬사를 받고 뭐 하고 했었던 여러 가지 사업을 했었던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이 모든 사업을 했었는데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거는 외식업이라고 합니다. 음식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음식 장사가 마진율이 가장 좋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커피 쪽도 식음료 외식 산업 이런 쪽으로 이제 커피 마진율은 엄청나잖아요. 커피 마진율이 엄청 많기 때문에 식음료 외식음료 산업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고요. 그 외에 뭐 이제 이 직접 이 그 뭐지 매출이익이 매출 영업이익이나 그 굳이 매출이익 말고도 기타 뭐 영업외 수익이나 뭐 이제 기타 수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컨 사업을 이제 여러 가지 하는 부분이 좀 이제 음식 사업 같은 거? <laughs> 제 생각이지만은 뭐 이런 것들 외식 사업 뭐 이런 거. 하지만 이제 지금 코로나 사태이기 때문에 좀 한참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지금으로서는 코로나 사태니까 마스크 사업을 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마스크 판매로 해서 이제 홈쇼핑이나 이 코데즈 컴바인은 이제 백화점과 홈쇼핑 뭐 이런데, 응? 마스크가 이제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 사업을 언제 이 홈페이지에 마스크 재고량이 올라오는지를 저는 빨리 체크를 하는 게 먼저일 것 같고요. 여기 코데즈 컴바인 이 사이트 들어가면요. 여기 사이트가 많이 변경이 됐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이제 마스크 품목이 생길 거 아니에요. 여기 코데즈 컴바인 이 홈페이지 매뉴얼에 이제 여러 가지 중에 이제 마스크 메뉴도 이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대대적으로 이제 좀 손을 봐야 되는 홈페이지도 손을 봐야 되고, 모델을 뭐 해가지고 모델이랑 이제 이 모델 촬영도 해야 되고, 이제 제품에 대해서 이런 테스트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이 좀 걸릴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 마스크가 언제 나오는지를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좀 클 것 같습니다. 마스크가 언제부터 이 상품 매뉴얼로 나오고 언제부터 이거를 판매를 하는 건지를 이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코데즈 회사 관련된 뭐 이런 쪽에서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겠죠. 귀찮더라도 이 담당자 하는 사람은 되게 귀찮겠죠. 막 여기저기서 막 마스크 언제 파냐고, 마스크 언제, 이거 마스크 언제부터 출시하냐 막 전화가 막 오면은 아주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저 때문에 그랬다고 화내시지 마시고요. 하여튼 마스크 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 품목에 요 홈페이지에 마스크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마스크로 인해서 이거 서버 다운이 올 수도 있어요. 이 사람들 막 이 마스크 이 들어 이슈가 되면은 이거 홈페이지 서버 다운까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네. 하여튼 코데즈 컴바인 받고 뭐 이제 한국전력 받고, 외국인 모델 아주 장사를 잘하고 있습니다. 더 분발하시고요. 한국전력도 지금 뭐 그 뭐야 전기차 뭐 그거 뭐 뭐 7,000 전기 충전소 7,000개소? 7,000개소 해놔가지고 그거를 현황이라고 보라 그러는 거는 좀 아니니까 더 분발도 해줘야 됩니다. 요즘같이 코로나로 힘든 시간에 더 열심히 하고 뭐 해서 이제 이익을 챙기고 뭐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으로 가야지, 맨날 그 자리 그 타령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발전이 없잖아요. 발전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노력을. 노력을 안 하면은 채찍질을 해주고 이렇게 뭐 찬티가 있으면은 안티도 있는 부분이고, 찬티 안티 뭐 그런 걸로 뭐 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하여튼 오늘 내일 장 시작하는 날이고요. 장 시작하는 날이니까 하여튼 뭐 제가 뭐 이제 한국전력을 사고 있어서 유지를 하고 뭐 이제 추가적으로 더 이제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매수한다고 해서 매수를 하는 뭐 제 이 유튜브를 보고서 매수 같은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지극히 그냥 제 개인적으로 그냥 매매하고 뭐 요러는 영상이지, 이거를 따라 들어가서 매수를 해가지고 뭐 물렸느니 뭐 손실을 받느니 뭐 이런 식으로 뭐 해서 막 그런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지극히 매매를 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이지, 이 뭐 추천을 받고 뭐 하고 뭐 매매를 이거 하셔야 됩니다. 뭐 제가 돈을 받았습니까? 뭘 했습니까? 하여튼 그런 거니까 그냥 제 영상은 그냥 이제 눈으로 이제 보시고서 그냥 얘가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구나, 얘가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는구나, 그냥 그 정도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내일 또 이제 나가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도 여러 가지도 있고 세팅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